본격적으로 시작된 육 일삼 지방선거운동으로 교회에서도 세심한 주의가 필요해졌습니다. 교회에서 특정 후보를 지지하거나 소개하는 등 선거법 위반 사례가 나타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하는데요. 교회에서 지켜야 하는 공직선거법, 하나님의 법, 세상의 법에서 알아봅니다.
하나님의 법, 세상의 법, 이재만 변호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어, 육 일삼 지방선거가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예.
선거운동 한참 진행되고 있죠?
예, 이제 후보자 등록은 이제 모두 마쳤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오월 삼십일일부터 유월 십이일까지 이제 공식적인 선거운동 기간이죠.
네.
그래서 이제 다음 달 십삼일이 이제 투표일입니다. 이제 한 이 주 정도밖에 남지 않았으니까 이제 선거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될 그럴 때죠.
예. 그렇죠. 네, 네. 아, 이번 선거는 지방자치단체를 비롯해서 시군구의회 의원, 그리고 교육감, 그리고 보궐 국회의원 선거까지 겹치지 않았습니까?
예. 네. 예, 예.
참 찍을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예, 이번 선거는 이제 한 일곱, 일곱 표 정도의 주권을 행사할 수 있고요.
예.
또 이제 보궐선거가 있는 지역, 뭐 송파, 어, 거기가 송파을이죠. 송파을, 노원구 병 이런 데 국회의원까지 뽑아야 되니까 최대 여덟 표까지.
네. 여덟.
그러니까 이제 뭐 예, 자치단체장은 이제 광역자치단체장과 기초자치단체장, 그리고 이제 비례대표 의원 두 명, 또 지역구 의원 두 명, 그리고 어, 교육감.
네.
그러니까 모두 일곱 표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보궐선거가 있는 곳은 여덟 표를 에, 결국 그 주권을 행사하게 되는 것이죠.
여덟 곳. 네. 네. 아, 해마다 선거 때가 되면 교회에서도 이 선거법 위반 사례가 종종 나오고 있는데요.
예.
참 애매하거든요. 이 교인인 경우에 이 선거에 출마한 사람도 있고 또 나오지 않는 분이 교회 인사로 왔을 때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 참 모호할 때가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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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결국은 이제 그, 그동안 이제 사례를 보면 쉽게 얘기해서 이제 교회에 이제 계속 다니는 분이 이제 후보로 출마했을 때 그 출마한 후보에 대해서 간증을 시키는 겁니다.
예. 예.
예, 보면.
네.
그래서 후보자한테 간증을 시키면 그거는 이제 자기에 대한 어떤 선거운동에 큰 영향력을 미치니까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안 되죠.
그렇죠. 네.
또 목사님이 아, 우리 교회 누가 이번에 출마합니다. 이렇게 얘기는 할 수 있어요.
아, 광고는 가능한데 지지 발언을 하면 안 되는 거죠.
공지는 가능하죠. 그렇죠.
네.
근데 지지 발언 아닌 것처럼 아, 근데 이제 우리 이 분이 과거에 뭐를 했고 뭐를 했고 경력 뭐 이런 걸 얘기해 주다 보면 지지 발언으로 의도가 돼서 문제가 될 수가 있죠.
네. 그럼 이렇게 적발될 경우에 음. 처벌 내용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예, 공직선거법에 의하면 이제 종교단체에서는 본인이 어떤 선거운동을 하거나 또 선거운동을 하지 않더라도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선거운동을 시키게 되면 그러면 이제 공직선거법 팔십오 조 제삼 항에 위반한 행위에 대해서는 에, 결국 이백오십오 조에 이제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위반 행위가 이제 정해져 있는데 그 위반을 하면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또는 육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도록 규정이 돼 있고요.
네. 예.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본인이 이 후보자가 이제 그 선거운동을 해서 벌금을 백만 원 이상만 받으면 당선 무효가 됩니다.
무효되죠. 네.
그러니까 이 결국 당선되고도 무효될 수 있으니까 교회 내에서의 선거운동은 아주 좋, 이 후보자 선거운동 조심해야 되죠.
그렇겠네요. 네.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교회 쪽에서 조심해야 될 부분과 또 이 후보자 측에 조심해야 될 부분들 구체적으로 살펴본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제 조금 전에 이제 얘기한 것처럼 이제 교회 내에서는 에, 결국은 이제 우리 교회 내에 어떤 성도라든지 뭐 집사라든지 뭐 장로라든지 이런 분들이 출마했다 이렇게 공지하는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
네. 예. 네.
아, 그런데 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 지지를 유도하는 그런 경력을 많이 알려준다거나 무슨 뭐 이 사람에 대한 이분에 대한 여러 가지 행적이라든지 이런 걸 얘기하면 결국 선거운동이 되니까 이런 거는 이제 형 처벌 대상이 되고요. 그리고 예정된 기도나 간증은 할 수 있지만 갑자기 선거에 임박해서 새롭게 만든다고 알, 알게 되면 그럼 이제 문제가 될 소지가 있죠.
네. 네. 또 헌금도 갑자기 많이 하는 것도 문제가 되고요.
그것도 문제죠.
네.
그리고 이제 그 다른 교회에 출석하는 것도 다른 교회에 출석해서 방문하는 거 이거는 자, 자유롭습니다.
방문 자체는 상관이 없고요.
예. 예. 그런데 다른 교회에 방문해서 이제 예배를 하거나 헌금하는 정도는 괜찮습니다. 근데 다른 교회에 방문했을 때는 이제 우리 교회에서는 아, 사실 누가 출마했습니다 하고 간단하게 알리는 건 괜찮은데 다른 교회에 갔을 때는 알리는 것도 안 됩니다.
네. 어.
그러니까 다른 교회, 아, 요, 오늘 요번에 요, 이, 구, 요, 출마한 어느 분이 우리 교회에 방문했습니다 하고 이제 알려주죠.
네.
그럼 일어나서 인사하시죠. 그럼 간단한 이제 인사만 하는 거죠.
그렇죠.
다른 교회에 방문했을 때는 이, 이 점도 안 됩니다.
아, 인사 소개도 안 되는 거예요?
소개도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에, 다른 교회에 가서는 그냥 인사만, 저 인사가 아니라 그냥 예배하고 참석.
참석하고 나가면서 밖에서 인사하는 건 되는 건가요?
이제 그, 그렇죠. 또 교회 안에서 또, 또 여러 가지 선거운동을 하면 안 되니까 이제 교회 밖에서 이제 선거운동을 해야 되겠죠.
네.
뭐 한, 선거법 범위 내에서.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사실은 교회 내에서는 이제 그런 여러 가지, 그래서 이제 이런 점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매뉴얼들이 많이 나와 있기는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행동의 기준, 추상적으로는 내가 지금 이 하고 있는 행동이 과거에 계속되어 온 행동이었는가, 아니면 이 후보자가 돼서 새롭게 별개로 또 하는 행동인가, 좀 차별적인 행동은 아닌가, 이렇게 돼서 이 본인이 행동이 평소와 좀 달라졌다고 느끼면 그, 그 행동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네. 네. 네.
평소 때 하던 대로 행동하면은 예, 그런 별 문제가 없는데, 그래서 선거를 지지하고 선거운동이라고 생각될 수 있는 거는 가급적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하던 대로 해야지. 네. 네. 아, 성경 속에서도 보면 지도자의 중요성을 많이 강조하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그 지도자 한 사람이 공동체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일 것 같은데요.
예.
아무래도 그 지도자 하면 그 자질과 자격이 가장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이게 객관적으로 보여지는 게 아니고 보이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참 검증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성경에서는 너희 중에 누구든지 높아지고자 하는 자는 낮아지고 낮아 높아지라 말씀하셨는데, 하여튼 그 선거에 나오는 이 후보자들을 우리가 검증하는 면에 있어서 참 신중을 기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우리 변호사님께서는 그 이 후보자를 어떤 입장에서 바라봐야 되고 또 어떤 것이 성경적인 지도자라고 보고 계신지요?
예, 결국은 이제 평소 이제 그 교회 내에서는 평소에 이제 그 사람의 행동이라든지 이런 건 이제 알 수는 있는데, 전혀 모르는 이 후보자의 경우에는 그 사람에 대해서 전혀 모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국은 이제 당을 보고 결국은 투표를 할 수밖에 없고 이제 그런데요.
네.
근데 문제는 당과 당 또는 또 이 후보자, 이 후보자 간에도 이제 이른바 네거티브라고 그래서 이제 비방이 상당히 난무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비방이 너무 많아지면 그걸로도 사실은 판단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선거운동에, 특히 교회 내에서는 이번 선거에 있어서 중립적 선거 문화가 이제 정착될 수 있도록 다른 사람을 비방하거나 이런 것 없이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을 보고 판단해야 되겠죠.
네. 네, 네.
그래서 뭐 야고보서에도 사 장 십일 절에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마라. 그러니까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자 것이라.
예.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이런 말이 있죠.
예, 예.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사람을 비방하면 본인이 재판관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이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선거는 정말 네거티브가 없이 정말 공정한 선거 문화 속에서 정말 훌륭한 바른 지도자가 선택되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네, 네. 네, 변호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